이 만에 다다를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군. 그런 폭풍 속에서라면 우리 배가 더 버티기 어려웠을 테니 말이야.
대족장님, 함대의 절반이 사라졌고 나머지는 심각하게 손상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야영지를 만드는 게 좋겠군. 한동안 이 섬에 머물러야 할지도 모르니 말이야.
대족장님, 온 사방에서 마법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음... 저기 마법의 근원이 있군. 누군가 우릴 지켜보고 있어.
자네였군. 환영 속에서 자네가 도착하는 모습을 보았네. 특히 자네, 선견자야. 아니, 혹시 내 노쇠한 정신이 장난을 치는 것인가?
이 트롤은 아무래도 이 섬에 너무 오래 머무른 모양이군. 우린 헛것이 아니오, 연로한 자여. 난 스랄이라고 하오.
나는 트롤의 지도자 센진이라고 하네. 이 섬은 원래 우리 것이었으나 이젠 그러하지 않아. 자네와 자네 친구들도 조심하는 게 좋을 걸세. 얼마 전 인간이 이 섬에 전초기지를 세웠으니 말이야.
인간이라고.
그렇네. 밤낮으로 우리를 괴롭히지. 순찰자들은 사방에 깔려있고 자네들도 머지않아 발각될 걸세.
차라리 내가 먼저 놈들을 찾아내겠소. 정찰병이 우리가 도착했다는 걸 전초기지에 알리게 해서는 안 돼요. 록타르 형제들이여, 어서 움직이자.
행운을 비네, 친구. 나도 지금은 여유가 없지만 조만간 또 보세나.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뭡니까?
로클레갈 노갈. 좋아.
무엇이 필요하오?
누굴 처치할까요?
준비 완료.
명예를 위하여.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하자, 일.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음, 좋아. 명예를 위하여.
안녕하십니까. 센진님께서 당신을 도와 인간을 제거하라고 하셨습니다. 아, 전에는 이 샘의 물을 마시면 상처를 치유할 수 있었는데 요즘은 지하에서 나온 기이한 가스 때문에 물이 오염되고 말았습니다. 몇 가지 재료만 있으면 센진님이 정화 물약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거기에 못 준비 완료. 좋아요, 좋아. 네, 작업 완료. 기꺼이 합조. 도움이 필요한가요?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음, 명예를 위하여.
네, 족장님.
좋아. 음,
테리야,
불렀소 대족장.
좋아. 명예를 위하여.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무슨 일이죠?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좋아.
무슨 일입니까?
준비 완료.
음, 음, 명예를 위하여.
말씀만 하십시오.
나를 인도하시오.
준비 완료.
로클레갈 노갈. 온다부. 좋아.
뭘 원하십니까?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음, 명예를 위하여. 로클레갈 노갈. 온다부. 음,
네. 일하자, 일.
기꺼이 준비 완료. 좋아요, 좋아.
꿈을 대지 마라. 좋아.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클레갈 노갈.
뭘 할까요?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아, 어디로 갈까요?
어? 연구 완료.
꿈을 대지 마라.
달려볼까?
로클레갈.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기꺼이 합주. 작업 완료. 일하자, 일. 할 수 있고 말고요.
로클레갈 노갈. 명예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온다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뭡니까?
로클레갈 노갈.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음.
작업 완료. 기꺼이 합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꿈을 대지 마라.
연구 완료.
로클레갈 노갈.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무슨 일이요?
꿈을 대지 마라. 로클레갈 노갈.
온다부. 어? 물대지 마라. 좋아. 온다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네.
일하자, 일.
로클레갈 노갈.
뭘 원하십니까?
정령들이 동요하는 온다부.
업그레이드 완료.
할 수 있고 말고요.
물대지 마라. 음. 명예를 위하여. 음. 온다부.
이봐, 저기 본토의 배를 훔쳐간 오크들이잖아. 지원군을 요청해라.
음.
기꺼이 합조.
네. 록타르.
로클레갈 노갈.
또 대족장,
마나가 부족합니다.
물대지 마라.
뭘 원하십니까?
나를 인도하시오.
정령들이 동요하는 물대지 마라. 온다부.
연구 완료.
좋아. 명예를 위하여. 음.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다시 만나 반갑네, 이방인들이여. 이 재료가 바로 내게 필요했던 걸세.
이제 우리 전사들도 상처를 치유할 수 있겠어. 감사의 뜻으로 내가 준비한 게 조금 있네. 이 수호물에는 치유의 마법이 담겨 있네. 분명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걸세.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네? 어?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네? 대장님?
일하자 일. 할 수 있고 말고요. 기꺼이 합조. 일하자 일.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노갈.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오만하기 그지없구나. 너희 같은 무지한 것들에게 내려줄 가르침은 죽음뿐이다.
연구 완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음, 온다부.
누굴 처치할까요?
꿈을 대지 마라.
무슨 일이오?
어?
작업 완료.
대장님?
작업 완료.
어?
뭘 할까요?
대장님? 수호부. 록타르.
할 수 있고 말고요. 일하자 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연구 완료.
명예를 위하여.
어? 다부.
로클레갈 노갈. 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꿈을 대지 마라. 좋아.
작업 완료. 일하자 일. 할 수 있고 말고요.
노클레가 노갈. 음, 온다부. 음, 명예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음, 명예를 위하여. 좋아. 명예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음, 명예를 위하여. 좋아. 음, 명예를 위하여. 좋아. 음, 꿈을 대지 마라. 좋아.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뭘 원하십니까? 이제 죽어라.
노클레가 노가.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대장님? 네? 대장님? 적적.
이곳에선 증기가 분출되고 있군. 이 섬의 화산이 다시 활동을 시작할지도.
수부. 뭘 원하십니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연구 완료. 어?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기꺼이 합주. 일하자 일.
꿈을 대지 마라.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음.
나를 인도하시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뭘 원하십니까? 네. 적적. 수호부.
할 수 있고 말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하자, 일.
로클레갈 노가.
너희 미약한 공격은 아무런 효과가 없다. 그냥 포기하지 그러나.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어?
정령들이 동요하는 온다부. 로클레갈 노가. 정령들이 동요하는 음. 온다부. 로클레갈 노갈. 꿈을 대지 마라.
할 수 있고 말고요. 기꺼이 합조.
로클레갈 노갈.
어디로 갈까요? 누굴 처치할까요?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로클레갈 노갈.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정의를 위하여.
작업 완료, 완료.
온다.
작업 완료.
로클레갈 노갈. 꿈을 대지 마라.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노클레가 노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둠해머를 위하여. 울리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마나가 부족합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할 수 있고 말고요. 좋아요, 좋아. 정령들이 동요하는 모두를 위하여.
긴장을 늦추지 마라. 전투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저 물고기 생물이 우릴 붙잡아 가려고 한다.
네 성가신 마법도 더는 우리 계획을 방해하지 못할 것이다. 땅 짐승들아.